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시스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노시스 코인은요, 이 올해 2월 19일에 상장한 신규 코인이고요. 오늘 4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취임식 이후로 이 코인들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졌는데요. 노시스 코인도 참 애매한 시기에 상장을 했지만 이 상장 첫날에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코인은요, 상장 전부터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이 고점에서 많이 하락을 했지만 현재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고요. 최근에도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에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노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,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 남겨놓으시면요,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노시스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진짜로 말도 안 되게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여기에 다 넣어놨고요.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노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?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노시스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, 문자 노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